민주당은 다음 달 16일 군수 재선거가 진행되는 전남 영광에서 첫 당 지도부 회의를 열었습니다. 이재명 대표는 정권 심판을 위해 제1야당의 압도적 지지를 몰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.
이기 소위 민주당 지도부, 민주당 지도부를 맡아서 이제 첫 선거를 또 치르는 거예요.
네네, 맞습니다.
근데 이게 만약에 좀 결과가 좀 이상하게 나오면 이 민주당 지도체제 전체가 또 위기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.
지도부 회의에선 조국 혁신당을 의식한 듯 소수 정당으론 한계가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
좋은 법안과 조례를 만들 능력이 없거나 예산 확보 능력이 없다면 좋은 정치, 좋은 행정은 불가능합니다.
열흘 전부터 호남에서 한 달 살이를 시작한 조국 혁신당 대표도 민주당을 정면 겨냥했습니다. 민주당 김민석 최고위원이 혁신당 의원들이 선거 준비로 본회의 표결에 불참한 걸 놓고 상하기 시작한 물이라고 비난한 데 대해 이렇게 맞받았습니다.
호남에서 정치 혁신, 새로운 선택지를 희망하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. 열망을 외면하고 경쟁을 억압하는 것이 바로 상하기 시작하는 길입니다.
야권 텃밭인 호남에서 민주당이 제대로 한 게 뭐냐는 비판도 이어졌습니다.
민주당은 그동안 영광과 곡성을 포함해 호남 발전을 위해 예산 확보를 잘 해오셨습니까? 자신 있게 그렇다고 답하기는 힘드실 겁니다.
이재명 대표는 내일도 역시 군수 재선거가 치러지는 전남 곡성에서 후보 지원 사격에 나섭니다.